자, 여러분들 지금 시바이누가 갈 길을 못 정했습니다. 그런데 재단 측에서 완벽하게 여러분들을 안심시키면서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 우리는 함께 성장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언론 플레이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위기 상황에서도 팀들을 끌어올리려고 하는 이 재단의 긍정적인 모습이 시바이누의 가격 상승을 만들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자, 여러분 이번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진짜 깜짝 놀랄 수 있는 내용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면 손해볼 거 하나도 없습니다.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트레이더 제이입니다. 뭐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는 뭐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 지금 계속적으로 위기 국면에서의 공식 커뮤니케이션이 잘 되는 코인이 몇 개 없어요. 자, 계속적으로 이 보안사고 이후에 패닉하지 마라, 뭐 서두르지 마라, 그냥 계속적으로 가자, 이런 식으로 지금 그냥 이유 없이 이렇게 올리는 것이 아니고 피해자 보상 전용 엔에프티를 출시하면서 사실상 손실을 추적하고 이 보상에 대한 것들을 이 피해자들에게 보상을 한다. 본인들이 잘못한 것도 아닌데 이거를 여러분들 많은 밈코인들이 이렇게 지금 대응을 한다는 게 굉장히 기특하지 않습니까? 많은 밈코인들이 사고 터지면 어떻게 돼요? 그냥 러그풀이에요. 도망간다고요. 근데 시바이누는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믿는 사람들, 올라간다라고 믿는 사람들이 많고 투자자들도, 고래 투자자들도 지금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지금 시바이누를 보면은 저는 굉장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런 매집 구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단 한 방에 나올 수 있는 이런 폭등이 더 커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지금 이 전고점을 넘길 수 있을지 없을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요거를 넘는 순간 진짜 상승이 찾아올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오르고 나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렇게 빠질 거예요. 이렇게 한 방에 빠집니다. 똑같이 여기랑 여기랑. 그래서 우리가 이 고점에서 파는 법을 제가 알려드릴 건데, 야, 그럼 너 그렇게 올라간다라고 하는 이 근거가 있을 거 아니냐. 지금 제가 요거를 좀 가져왔습니다. 자, 시바이누 이 고래의 매집량 좀 보세요. 오조 개씩 계속 사고 있어요. 이게 여러분들 진짜 큰 물량이 최근에 일월 중순 정도에 들어왔기 때문에 멀지 않았다는 겁니다. 요거를 토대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세력들의 매집가, 얘네들이 어느 정도의 매집을 하고 있으며 이걸 어디서 팔까 목표하는 바를 딱 알 수가 있다고요. 이 물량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여러분들 직접적으로 갖다 드릴 거예요. 이런 기회가 왔을 때 지금 오조 개씩 모으고 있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가만히 계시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지금 바로 알려드릴 거예요. 어떤 방식으로 알려드릴 건지 잘 한번 보세요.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매매를 하셔야 될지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딱 집중하시고 보시고 우리는 요런 자리를 찾아내는 거예요. 이거를 제가 가져다 드릴 겁니다. 여기 위에 사팔이육 이일삼구 여기 번호로 옆에 문자처럼 숫자 일 번을 딱 써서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답장을 바로 드릴 거예요. 답장을 바로 드릴 테니까 단기간에 오르는 이런 에너지들을 응축하고 있는 코인들이 있어요. 자, 무덴코인은 저희가 이 날짜를 보시면 십이월 사일날 드렸거든요. 십이월 사일에 백십사 원 이하는 괜찮다고 얘기 드렸었는데, 자, 여러분들 십이월 오일 그 다음날까지 해서 백삼 원까지 빠졌었습니다. 여러분들 누구나 다 들어갈 수 있었던 상황이고, 그 다음에 삼백이십오 원까지 단 하루 만에 이렇게 올라갔어요. 단 하루 만에. 상승률이 하루 만에 이백 퍼센트가 나왔는데, 자, 저는 전량 매도가까지 다 드리기 때문에 삼백 원 넘어가면 안전하게 파세요라고까지 얘기를 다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을 찝어낸 방법이 있어요. 이거 정말 재밌습니다. 자, 처음엔 종목을 드릴 건데 나중엔 여러분들 이거 재미 붙이신 분들을 위해서 실질적으로 그 방법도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위에 번호 사팔일 이일삼구로 숫자 일 번 딱 써서 여기 옆에처럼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 번호로 일 번입니다. 일 번 써서 보내주시는 분들께 제가 문자를 제가 갖다 드릴 거예요. 똑같이 작성을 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세력들의 목표가, 일 차, 이 차 목표가를 제가 딱 여러분들께 가져다 드릴 테니까 이 차 목표가를 찍는 순간 여러분들 그냥 다 전량 매도하시면 돼요. 일 차에서 반 털어도 되고 이 차 갔을 때 다 매도해도 되고 여러분들 자유로 하시면 되는데, 저는 웬만하면은 이 차에 다 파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오조 개씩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이런 전고점들, 지금 시바이누의 문제점이 뭡니까? 이 고점을 못 깨서 그렇잖아요. 이런 저항선이 지금 크기 때문에 못 올라가는 건데, 이게 여러분들 지금 모인 물량으로 한 방에 뚫어버리고 이렇게 빠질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사실상 이 고점을 뚫었을 때가 진짜 상승이 나올 거라고 보기 때문에 생각보다 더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어요. 요거를 제가 다 정리한 것을 문자로 보내드릴 테니까 일 번 딱 써서 보내주시고, 자, 지금 여러분들께 최종 병기 좀 가져다 드릴게요. 이천이십육 년을 빛낼 수 있는 최종 병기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딱 가져다 드릴 테니까 일 번 써서 위에 번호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무조건 시청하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 제가 딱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이 코인이 있는데, 자, 이거 차트를 한번 보세요. 이거 개인이 만든 차트가 아닙니다. 이게 말도 안 되게 계속적으로 하락을 만들면서 투자자들을 손절시키려고 한 게 아니라 이 코인에 태우지 않겠다고 하는 이 세력들의 의지가 보이는 코인, 요거를 제가 영상 보시는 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무조건적으로 소개를 시켜줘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좀 가져왔고요. 망한 코인 차트가 아닙니다. 의도적으로 좀 관심을 죽이면서 지금 이 자리 한번 보세요. 지금 구간에서 단기 폭등이 나와놓고 이거 다시 다 눌렀거든요. 이런 상황이 여러분들 터진 거래량이 그동안 터졌던 거래량들의 몇백 배, 몇천 배씩 터졌습니다. 자, 지금은 여러분들 영상 보신 분들이 감사해서 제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 영상 말미에 제가 말씀드리기 때문에 이 코인의 목표가는 이천 퍼센트에서 삼천 퍼센트를 보고 있습니다. 지금 장이 어렵고 힘들기 때문에 제가 목표가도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공지를 드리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이 터진 거래량 잘 보시길 바라겠고, 세력이 원하는 그림은 딱 하나입니다. 아무도 안 볼 때 모으고 가격 올리면서 다들 더 갈 거다 더 갈 거다 할 때 떨궈버린다고요. 우리는 이 고점에 딱 팔기 위해서 제가 이 세력들의 목표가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숫자 일 번 딱 써서 사팔이육 이일삼구 문자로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대형 세력들이 진입했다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장에 저는 주인공이 될 거라고 보고요. 바닥 다지기가 끝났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는 코인이에요. 자, 요거 여러분들 옆에 보시면 삼만 퍼센트에서 오만 퍼센트도 올라가는 경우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만약에 이렇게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우리는 목표했던 목표 수익률에서 딱 자르고 나와야 됩니다. 이것도 할 줄 아셔야 돼요. 앞서서 말씀드렸던 모든 것들 다 받아가실 분들은 숫자 일 번 딱 써서 위에 번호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해요. 자, 이 모든 것들은 백 퍼센트 무료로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해를 볼 구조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자, 조금 있으면 많은 사람들이 코인으로 돈 벌었다 이렇게 나올 텐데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남들의 돈 번 소식에 힘들어하지 마시고 지금입니다. 일 번 딱 써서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도록 할 테니까 답장을 최대한 빨리 드릴게요. 일 번 써서 위에 번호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